올 봄은요, 얘가 감을 잃어갖고 봄이 와야 되는데 언제 가야 할까? <laughs> 올랑말랑 막 이러더니 어제 봄비 보셨어요? 봄비 내리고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더니 드디어 러블리한 봄이 시작됐습니다. 정말 오늘 날씨는 그야말로 사랑스러웠죠? 러블리한 오늘 같은 날씨에 그야말로 여러분 달콤 달달한 콘서트 함께 하게 됐습니다. 화이트데이 토크콘서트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요, 대구 MBC 라디오 FM 정오의 희망곡 알땅콩 DJ 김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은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할 때 대부분 문자 사연을 받아요. 작년에 2013년 12월 31일에 도착한 문자입니다. 연말이라 밤 근무 아닌 반 근무, 조기 퇴근을 기대하고 출근을 했는데 글쎄 풀근무래요 하고 눈물 마크 쿡쿡 찍으신 거예요. 이 문자 받고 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야, 지난 365일 우리가 살면서 정말 우리가 기대한 대로 일어난 게 몇 개나 되겠느냐. 정말 기대한 만큼 그런 일들이 다 안 일어나줬잖아요. 근데 이거를 마치 보상이라도 해주듯이 기대하지도 못한 일들이 또 일어나더라는 거죠. 오늘 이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에게는요, 기대하지도 못한 일들이 잠시 후 바로 일어날 겁니다. 오늘 이 콘서트는 기존 콘서트 형식 그대로요. 쏴쏴 살아있는 라이브 음악, 거기에 여러분과 객석과 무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토크가 있는 신개념 토크 콘서트입니다. 토크쇼 하면은 그 미국의 오프라 윈프리 혹시 아세요? 거의 25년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은 토크쇼의 여왕입니다. 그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이런 이벤트를 한 적이 있어요. 자동차를 한 분 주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막 사연을 받았는데 그날 오프라 윈프리가 한 분을 뽑고 이제 와 있었던 분 중에 이제 당첨된 분 한 분 부러운 눈으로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때 딱 한 분을 더 뽑겠다. 근데 지금 여러분 의자 밑에 보시라고 그 안에 행운의 주인공이 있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찾아본 거예요. 난리가 났어요. 잠시 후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은 전부 다 줬거든요. 진짜 스케일 대박이죠. 제가 오프라 윈프리였더라면 다 주는 건데 <laughs> 오프라 윈프리를 따라잡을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따라할 수는 있었어요. 오늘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래서 사탕 선물 세트, 거기다 CD도 한 장 껴서 꽃 한 송이도 같이요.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선물로 준비했는데 일단 7분에게 지금 그 행운을 나눠드렸어요. 의자 밑에 이렇게 찾아보세요. 핑크색 하트 쪽지가 있습니다. 네, 객석 불 밝혀드릴게요. 7분에게 화이트데이 선물 세트 찾으셨어요? 찾으신 분 손! 네, 이쪽에 한 분. 와, 축하합니다. 자, 이게 싸운다고 뺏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잠시 다시 자리를 정돈하겠습니다. 그 하트 스티커를 찾으신 분들은 이따 돌아가실 때 로비에서 사탕과 꽃과 CD가 담긴 이런 바구니를 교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 정도입니다. 러블리한 화이트데이 토크콘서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화이트데이 토크콘서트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이 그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 주는 거 우리 다 알잖아요. 그 화이트데이인데 이 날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아세요? 발렌타인데이 여자가 줬으니까 받아야 돼서 만든 날? 뭐 여러 가지 유력한 썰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본의 마시멜로 회사에서 이제 남자가 여자에게 마시멜로를 선물하는 날 이렇게 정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술인 거죠. 거기에서 시작됐다는 썰이 가장 유력해요. 비슷하게는 우리나라의 빼빼로데이, 롯데제과에서. 이 얘기 들으면 또 어떤 남자분은 그러실 거예요. 봐라, 내가 상술에 속나? <laughs> 나 안 죽일 자, 나 이런 남자야 하실 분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 오늘 같은 날은요, 선물에 이렇게 포인트를 두지 말고 마음의 포인트를 뒀으면 좋겠어요. 고은 시인이라고 있어요. 82 올해 나이 굉장히 많으시죠? 이분이 하루는 이렇게 집에 있는데 아내가 너무 이쁘더래요. 그래서 내가 82에 내가 미쳤나 그 생각이 들어서 아내한테 갑니다. 가서 여보, 내가 조금 이상한가? 시 쓰다가 이렇게 됐나? 막 이러면서 난 자네가 보면 볼수록 더 좋아진다고, 살면 살수록 더 좋아하게 된다고. 그랬더니 아내가 이렇게 쓱 쳐다보고 웃더니 그랬대요. 치, 모르긴 해도 내가 더 할걸. 헐.
야, 정말로 우리가요, 가족끼리도 그렇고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연인끼리도 그렇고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너무 몰라보고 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 마음을 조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날. 뭐 이제 와서 사랑해 이 말 하기가 조금 그렇다면 조명도 이렇게 어두침침한데요. 손 한번 잡아보세요. 같이 오신 분하고. <laughs> 잡으세요. 네. 다 잡았죠? 인간이 직립보행하게 된 것은 손잡기 위해서래요. <laughs> 자, 두 사람이 이제 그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마음을 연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들 공감할 수 있는 시를 준비했거든요. 먼저 시를 팔아먹고 산다. 자기는 시를 팔아먹고 사는 시인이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 시팔이 시인으로 불립니다. 자, 시팔이 시인의 시 공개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리 힘들까? 시팔이 시인 단편 시집 중 메뉴 선택. 거들떠도 안 봤는데, 관심조차 없었는데. 시팔이 시인 단편 시집 중 건강식. 웃어줘야 되는데. 연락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다짐해도. 시팔이 시인 단편 시집 중 야식집. 왜 하필 이곳에, 왜 하필 당신이. 시팔이 시인 단편 시집 중 같은 옷. <laughs> 고민하게 돼. 우리 둘 사이. 시팔이 하상욱 시인의 단편 시집 중 축의금. 자, 굉장히 짧은 메시지인데 공감을 얻으면서 요즘에 젊은 시인으로 각광받고 있는 하상욱 시인의 시였고요. 이번에는 우리 마음을 조금 말랑하게 할 수 있는 시, 우리 지역의 시인입니다. 문무학 시인의 시 한 편 공개할게요. 바다, 문무학. 바다가 바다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다 받아주기 때문이다. 괜찮다. 그 말 한마디로 어머닌 바다가 되었다. 하, 오늘 엄마랑 같이 오신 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엄마랑 같이 온 게 아니고 엄마가 데리고 온 것 같은 목소리인데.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마 연인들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연인들을 위한 시입니다. 그냥 좋은 거, 원태연. 그냥 좋은 것이 좋은 겁니다. 어디가 좋고 무엇이 마음에 들면 언제나 같을 수는 없는 사람.
The leaves begin to fall, golden in the sun.
어느 순간에 식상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좋은 게 가장 좋은 겁니다.
I see the children run on Signal Hill.
특별히 끌리는 부분도 없을 순 없겠지만 그 때문에 그가 좋은 게 아니라 그가 좋아 그 부분이 좋은 겁니다.
When winter's on my mind, I'll leave it all behind.
그냥 좋은 게 그저 좋은 겁니다. 손 꼭 잡아주세요.
The happiness I find.